안녕, 슬기 슬기. 이 만들기가 지구별 깔끔이 친구들이 엄청 좋아한다면서요. <laughs> 저도 한번 해볼까요? 오, 역시 이렇게 재밌으니까 지구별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는 거군요. 오, 와, 음, 근데 알록달록 색깔이 없으니까 조금 뭔가 아쉬워요. 자, 여기에 넣을 재밌는 액세서리들을 가져와 볼게요. 아주 귀여운 알록달록 비즈들이 많이 있다. 우와, 꽃무늬 별도 있어요. 이거 넣어주고, S. 예쁜 파츠가 있어요. 이것도 넣어주고. 슬라임은 알록달록 색깔이 있어야 하니까 이 핑크 펄, 오, 이 보라색 펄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 쓸기 쓸기. <laughs> 벌써 부자가 된 느낌이에요. <laughs> 자, 슬라임을 우와 쫙 펼쳐서 <laughs> 이 안에다가 <laughs> 이야, 기다려라. 내가 너희들을 재밌게 해줄게. 우후, 신난다 신나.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 붙여주면 돼요. 어, 계속 떨어지잖아. 아, 슬라임은 자, 주변에 어지럽혀지는 많은 장난감들을 한자리에 모으고 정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어요. 우와, 우와, 이렇게 치즈처럼 늘어나요. 우와. <laughs> 야하, 히히, 지 길게. <laughs> 우와, 여기에 다 넣고, 이차, 이차, 여기다가도 휴. <laughs> 우와, 우와, 소리가 나요. 길게. 우와, 우와, 제 키보다 길어지고 있어요. <laughs> 우와, 으아. 자, 이제 여기에다가 예쁜 색깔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쪽에는 오, 핑크색 펄을, 그리고 이쪽에는 보라색 펄을 슉슉슉슉. 우와, 보기만 해도 너무 예뻐요. 짠짠짠. 이쪽도 짠짠짠. 와, 두 가지를 섞으면 무슨 색깔이 될까? 오, 보세요. 우와, 정말 예뻐요. <laughs> 우와, 이거 가져가서 내 동생한테도 만질 수 있게 해줄 거예요. 이런 장난감은 혼자만 갖고 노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동생하고 친구들하고 나눠 가져야지 더 더 재밌게 놀 수 있거든요. 혼자만 놀면 그건 욕심꾸러기죠.
이야, 이야, 이렇게 알록달록 액세서리들이 들어있으니까 진짜 진짜 기분이 좋아진다. 쓸기 쓸기. 자, 이제 이거를 집에 가져가서 친구들하고 동생하고 엄마 아빠한테 자랑할래요. 어? 모르고 다 엎질러 버렸네. 음, 그러면 이 친구들도 얘한테 붙여버려요. <laughs> 재밌다. 재밌어. <laughs> 얍, 가! 못 나오게 슬라임 안에 가둬버리자. 하, 하. 마지막으로 재밌게 가지고 논 이 슬라임을 다시 통 안에 쏙, 쏙, 쏙 넣어주고요. 뚜껑도 잘 닫아주면 흘러내리지 않죠? 그리고 재밌게 가지고 논 이 펄 가루들도 제자리에 쏙쏙쏙. 고마웠다. 쓸기 쓸기. 우리 깔끔이 친구들도 슬라임 가지고 놀 땐 꼭 정리정돈 잊지 말아요. 안녕. 쓸기 쓸기. 어, 정리정돈 안 되고 엉망진창인 너의 방. 으흐. 쓸기 쓸기. 또 보러 올 거지?